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시간관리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볼까 합니다. 기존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디아이티는 엄밀히 따지면 시간관리보다는 업무관리에 해당하는 건데요. 오늘은 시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자 합니다. 어, 시간관리법 중에 가장 쉽고 널리 알려진 것은 뽀모도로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십오 분 동안 일이나 공부를 하고 오 분 쉬었다가, 이게 한 뽀모도로인데 이거 네 번 하면은 삼십 분 쉬고, 이것을 이제 뽀모도로라고 하는데 굉장히 쉬워서 많이들 쓰고 계세요. 근데 실제로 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면 뽀모도로를 적용하기가 쉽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썼을 때 좀 효과를 많이 봤던 시간관리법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것을 한번 말해보고자 합니다. 왜 세 가지냐면은 이 세 가지를 상황에 맞춰서 돌려가며 쓰면, 되, 쓰면 되기 때문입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릴 시간관리법은 바바리안 시간관리법이라고 하는데, 제가 이름이 작명 센스가 좀 이상하죠. 바바리안, 야만인이란 뜻이죠. 이게 왜 바바리안이냐면은 일단 무식하다, 단순 무식한 방법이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저 디아블로라는 게임에 보면은 바바리안, 뭐 야만용사라는 클래스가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이 바바리안은 악당을 때릴 때마다 점점 점점 자기 분노 수치가 올라갑니다. 그래서 분노 수치가 올라갈수록 파괴력이 세지는데 악당을 안 때리면은 분노 수치가 다시 사그라들어요. 그것에, 그것과 좀 비슷하기 때문에 이름이 바바리안 시간관리법이라고 그냥 붙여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 도움이 됐으면 하는데요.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일을 할 때 오 분 동안만 일이나 공부를 하는 겁니다. 예, 오 분이요. 오 분 갖고 뭐 하겠냐 하겠지만 사실 일이라는 게 시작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시작하면은 금방 하거든요. 오 분 동안만 일을 하고 쉬는 시간을 오 분 갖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몇 분 동안 일을 하냐면 십 분 동안 일을 하고 쉬는 시간을 오 분 갖습니다. 그 다음에는 십오 분 동안 일하고 또 쉬는 시간 오 분 갖습니다. 이거 반복입니다. 일하는 시간이 오 분, 십 분, 십오 분, 이십 분, 이십오 분 이렇게 계속 늘어납니다. 공부시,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예요. 오 분씩 계속 늘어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을 하다가 그 일이 십오 분 동안 일을 하는 그 나, 그 시간대에 만약에 여러분이 일을 끝나, 끝마쳤잖아요. 그러면 일을 중단하시고 쉬는 시간을 가지면 됩니다. 쉬는 시간을 몇 시, 몇 분을 가지면 되냐면 십오 분 타임 동안 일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쉬는 시간이 십오 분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다시 다음 일을 시작할 때는 오 분 또 십 분, 십오 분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. 만약에 여러분이 일을 다 못 끝냈을 때, 지쳤을 때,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오 분, 십 분, 십오 분 이렇게 막 늘어나면서 일을 하다가 이십오 분째 되는 시간에 막 지루함을 느끼고 피곤함을 느꼈단 말이에요. 뭐 이십오 분, 이제 이십오 분 동안 일해야지 했는데 한 십칠 분 정도에 막 피곤하고 지, 지, 진절머리가 나고 이런 게 딱 되면은 그 즉시 일을 멈추시고 쉬는 시간이 몇 분이 되는 거냐면 이십오 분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일을 하는 그 시간만큼 쉬는 시간을 갖습니다. 뭐 여러분이 이십오 분 동안 일하려고 했는데 한 이 분 동안만 했는데도 곧바로 피곤함을 느껴도 무시하시고 쉬는 시간은 이십오 분입니다. 공부도 마찬가지예요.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이십오 분 동안 일을 하려고 했는데 만약에 업무가 일을 시작한 지 한 오 분 만에 끝나도 나중에 이십 분이 남아있어도 다 싸그리 무시하시고 쉬는 시간이 이십오 분이 됩니다. 이 방법은 굉장히 효과적인데요. 특히 공부할 때도 굉장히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좀 쉬는 시간 오 분이라는 게 굉장히 좀 감질나거든요. 좀 많이 쉬고 싶기도 하고 막 게임도 하고 싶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. 그러면 여러분이 만약에 한 시간 동안 게임하고 싶으면 한 시간 될 때까지 오 분, 십 분, 십오 분 막 늘려나갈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실제로 그거 다 더해보면은 무지무지 많은 시간을 공부를 하게 돼요. 그래서 이 방법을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제 딸한테, 우리 딸 초등학생인데 한번 해보라고 했더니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봤거든요. 자, 이상 바바리안 시간관리법이었습니다.